주산전야 자기절제란 무엇인가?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유튜버가 좀 자, 우리가 항상 자기절제는 필요하지. 보면 왜 그러냐면 그 절제가 없는 어떤 삶이란 좀 오히려 더 불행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간은 쾌락을 만약에 10을 추구하면 다음은 11, 12, 13, 뭐 15, 뭐 어떤 경우 막 20, 뭐 그렇게 원하죠. 쾌락을 10을 추구했는데 갑자기 5를 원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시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쾌락은 뭐 끊임없는 어떤 그 소금물을 먹는 것과 같죠. 소금 먹으면 계속 목마르잖아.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살 때는 좀 절제 미덕을 좀 이렇게 좀 갖춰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어떤 생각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뭐 CJ 잘 나가지 보면 올리브영, 올리브영의 어떤 성장성 정말 엄청난 성장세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coughs> 죄송합니다. 자, <coughs> 조심하십시오. 뭐 이렇게 목에 먼지가 들어갔나? 이거 뭐 들어가면 안 돼. 누가 지금 이 셀트리 그거 방송 만든 거 방해하는 거 아니야? 아무튼. 자, 그렇게 해서 CJ 주가 상승의 핵심 동력은 올리브영의 폭발적인 성장세에 대한 부분. 그래서 올리브영이 매출이 전년 대비 38%, 3조 9천억. 오, 정말 엄청나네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70%, 그래서 4,665. 이러니까 막 CJ 굉장히 올라가죠 보면. 그래서 요즘에 생각하면 저는 좀 이렇게 좀 CJ가 뭐 그 CGV가 막 좀 이렇게 힘들면서 부채 비율이 높아가면서 막 굉장히 그룹사 전반적으로 힘들었죠. 근데 그럴 때가 오히려 또 재반등해. 그런 거 보면 그 주식시장은 그 앙드레 코스토라니가 얘기했던 그 부분 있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은 바로 똑같은 연극이다. 뭐 똑같은 연극이 이렇게 하는 공간이 바로 주식시장, 뭐 그런 거 좀 맞는 것 같아. 근데 사실 무섭지. 안 무서운 사람이 어딨어 보면. 그냥 날려버릴 수 있는데 기업 망하면. 근데 그럴 때일수록 좀 자기만의 영역의 종목 타켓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지혜롭게 좀 잘 대처하는 거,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 그렇게 해서 CJ 주가, CJ 주가 예전에 좀 굉장히 좀 많이 올랐던, 옛날에 뭐 주가가 뭐 굉장히 좀 낮았습니다. 그러고 막 심장이 바운스, 급등이 바운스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오늘 뭐 무심코 그 나무를 보는데, 보면 꽃들처럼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피어나야 되는데, 나무의 잎사귀도 어떻게 보면 날마다 잎사귀가 돋아나더라고. 우리도 날마다 잎사귀가 돋아나야 됩니다. 뭘까요? 뭔가 기존의 어떤 뱀이 허물을 벗고 이렇게 그 탈피하듯이 뭔가 알을 깨고 나오듯이 뱀이 허물을 벗고 다시 나오듯이 우리는 잎사귀가 돋아나든 그 뭘까요? 보다도 어제보다 더 어떤 합리적이고 정말 현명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현명한 투자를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지. 근데 쉽진 않아요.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 뭐. 그래서 올리브영의 가치가 커질수록 CJ그룹의 후계와 지배구조 견고해질 것이다. CJ 올리브영의 IPO, 그래서 CJ와 합병 추진 예상 기업가치 크게 상회할 것이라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측면이 있죠 보면. 그렇게 해서 그동안 뭐 여러 가지로 뭐 이렇게 힘들었어. CJ그룹이. CJ그룹이 뭐 힘들었는데 결국에는 언제 그런다는 듯이 막 주가 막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CJ에 대한 부분. 그래서 3조 8천억, 3조 8천억, 외국인들이 12.32가 되는 액면가가 5천원인 이런 어떤 기업이 되겠죠. 그래서 이재현이 40.26, 국민연금이 12.55, 자사주가 7.26이 되는 이런 부분. 그래서 보면 1조 5천억, 1조 3천억, 1조 8천억, 오 좋죠. 2조 1천억, 와, 2조대, 예, 이렇게 해서 뭐 실적 잘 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CJ그룹이 또 배당을 좀 높게 준다니까 이런 어떤 배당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기업 좀 멀리 보면서 이렇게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